이 대자연에는 천기가 있고 지기가 있고 인기가 존재합니다. 이 삼기가 운용이 되고 있는 것이 대자연입니다. 우주의 모든 초자연에는 삼기가 존재하니 이 삼기 중에서도 이 운용의 법칙을 가지고 지금 운행을 하고 있는데 천기와 지기가 있는데 이것이 하늘과 땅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물질과 비물질을 이야기합니다. 하늘은 비물질이라고 하고 땅은 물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비물질도 물질입니다. 천지는 하나요 둘이 아니고 스스로 있는 물질들입니다. 천지에서 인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 인간이라고 이야기하는 인간은 물질과 비물질이 섞여서 인간입니다. 순수 비물질을 뽑아내면 영혼입니다. 영혼, 너 자신, 이것이 인간이기 이전에 영혼 에너지입니다. 이것이 비물질입니다. 천지 기운으로 만든 육신 에너지가 있고 인이라는 너 영혼이 결합되어서 삼기가 결합되어 움직이는 것이 인간입니다. 영적인 최고 영은 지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식은 영적인 에너지의 집합체입니다. 이것이 비물질 에너지 영입니다. 이것이 지식입니다. 지식은 물질 에너지 영혼들이 만드는 것입니다. 영혼과 인간, 육신을 결합해서 이루어낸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소중한 것입니다. 이 지식 에너지를 앞으로 어떻게 쓰는가, 인류 평화도 이루어낼 수가 있고 이 지식을 내동댕이치고 잘못 쓴다면 인류는 파괴로 돌아갈 것입니다. 지혜로 움직일때 지식이 빛이 납니다.
그래서 지혜를 불어넣어 주는 이것을 우리는 법이라고 하고 진리라고 합니다. 진리는 하늘의 힘이요, 자연의 힘이고 지식은 우리가 스스로 배양한 힘입니다. 이것이 하나가 됨으로써 빛을 일으키고 모든 것을 운용하고 평화를 이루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업이 소멸이 되고 우리 영혼들이 맑아져서 우리는 천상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